나비엠알오는 세계 오백 대 기업인 그레인저 그룹의 한국 MRO 사업으로 전 세계 네트워크를 통하여 다양한 상품, 빠른 배송, 공정한 가격 서비스를 제공, 중소기업과 소기업 고객들에게 필요한 MRO 자재를 한 번에 구매할 수 있는 온라인 MRO 종합 쇼핑몰입니다. 각 분야별 업종별 고객들은 필요한 MRO 상품을 찾기 위해 여러 경로를 탐색하던 중 나비엠알오에 접속하게 됩니다. 나비엠알오의 상품 전문가들은 고객이 필요로 하는 상품을 직접 발굴하여 이미 수만 가지의 상품을 사이트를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직접 managing을 통하여 나비엠알오만의 브랜드 상품을 제공함으로써 고객은 비용을 절감하고 만족스러운 품질의 상품을 발견합니다. 고객은 여러 경로를 통해 MRO 자재를 구입할 필요 없이 나비엠알오에 있는 스물세 가지 카테고리 사백만 개 상품 중에 필요한 상품을 모두 찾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 경로로 헤매지 않아 시간을 절약하고 여러 업체를 통해 구매하지 않아 배송비 또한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가 가능한 이유는 재고 확보와 상품 공급 업체와의 유기적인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고객이 주문하는 상품은 삼천이백 평 규모 오만 칠천 개의 재고를 통해 주문 즉시 물류창고에서 배송되어 고객과 약속한 시간에 빠르게 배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천이백여 개 파트너사의 백만 가지 상품은 주문 즉시 파트너사로 연결되어 별도의 유통과정 없이 업체에서 고객에게 직배송하여 보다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됩니다. 이렇게 상품을 구매한 B2B 고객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나비엠알오에서만 특별히 제공하는 B2B 고객을 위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나비엠알오는 B2B 특성을 고려하여 거래 명세서, 견적서, 세금 계산서 등을 제공하며 상황에 맞는 결제 시스템을 제공하기 위해 현금, 카드, 간편결제, 연구비 카드, 후불 결제를 통해 구매에 걸림돌이 될 만한 요소를 제거하고 보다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나비엠알오는 오십만 고객과 소통하기 위해 콜센터 운영과 실시간 채팅 상담을 운영하여 끊임없이 고객의 문제점을 듣고 해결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Save your time. 나비엠알오.